시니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를 정말 웃음 짓게 하는 건 바로 나의 손자, 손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기쁠 때나 슬플 때 노래하는 걸 즐겨합니다. 이제 우리 인생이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간다는 그런 유행가 가사처럼 우리가 같이 노래하면서 이 사회를 더욱더 밝게 만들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손주 사랑의 완성은 바로 노래입니다. 함께 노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일 겁니다. VIVA! BRAVO 시니어 합창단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서 즐거운 노년이 되시도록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손주들은 빈소년 합창단 프렌드십 콰이어인 코리아 킨더코어에서 노래하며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모여 합동 무대를 만듭니다. 더 나아가 함께 유럽 연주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